지혜와 사주의 명민함으로 여러분 삶에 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는 사랑과 행복의 이태이입니다. 오늘은 타로 카드 가운데서도 가장 신비롭다고 불리는 카드, 메이저 이 번 카드 고위여사제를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의 고위여사제 카드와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가 직접 제작에 참여한 달리 타로의 고위여사제 카드의 의미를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아, 앞으로도 타로의 지혜와 사주의 명민함으로 전하는 사랑과 행복의 기운을 더욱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유니버셜 웨이트의 고위여사제 카드는 타로 카드 중 가장 신비로운 카드라고 불리웁니다. 보석관을 쓴 여사제는 조용히 앉아 있어요. 양쪽에는 솔로몬 신전의 두 기둥이 있고 그 뒤에는 푸른 바다와 베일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모습은 겉으로는 침묵하지만 내면 깊은 곳에는 아주 큰 지혜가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지요. 손에 든 두루마리는 토라라고 불리며 감춰진 진리를 상징합니다. 쉽게 누구에게나 내어주지 않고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어주는 지혜를 뜻합니다. 고위 여사제는 중세 유럽의 여교황 요안나의 전설에서 유래되어 카드로 형상화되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안나는 뛰어난 지성과 학문적 재능을 지닌 여성인데 여성이라는 이유로 교리를 공부하는 배움의 길에서 배제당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남장을 하고 신학교에 들어가 마침내 교황의 자리까지 올랐지만 안타깝게도 여성이라는 점이 밝혀져서 교황의 지위는 폐위되었고 교회에서도 버림을 받은 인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위여사제 카드는 침묵하고 숙성시키면서 스스로 성장하는 고요한 내면의 여성성을 담은 지혜라는 해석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남성과 종교의 권위가 중시된 사회에서 참여를 배제당하고 성장을 통제시키는 여성차별의 역사의 단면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고위여사제 카드는 당신 안에는 이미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성급하게 드러낼 때가 아니라 차분히 내면을 살피고 나의 통찰과 직관에 집중해야 되는 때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가 제작에 참여한 달리타로는 영화 제작사로부터 공공칠 시리즈에 사용될 타로카드에 대한 제작의 의뢰를 받아 제작되었답니다.
아쉽게도 완성된 달리타로는 영화에는 사용되지 못했지만 현재까지 전 세계의 타로 애호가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타로덱입니다. 달리타로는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의 의미를 인간의 무의식과 내면의 언어로 확장해서 칠십팔 장 카드 모두 각각의 개별적 의미가 있습니다. 달리타로는 각각의 타로 카드를 설명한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로 쓰여진 매뉴얼 북이 있습니다. 저 이태희는 처음 달리타로를 만나서 이 매뉴얼 북을 번역하였고 그 과정에서 무의식이 정화되고 의식이 고양되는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달리타로는 타로카드 칠십팔 장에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달리의 서명이 있으므로 카드 칠십팔 장 모두가 달리의 예술작품으로 여겨도 무방합니다. 사랑과 행복의 이태희는 실제 상담에서 달리타로를 타로 너머의 타로로 활용하면서 상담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는 당신에게 살바도르 달리가 전하는 영혼의 메시지의 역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가 제작에 참가한 달리타로의 고위 여사제 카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달리타로에서 고위 여사제 카드는 고대의 신탁 델포이의 여사제나 예언자 카산드라의 이미지를 제시합니다. 대중들에게 순응할 수밖에 없는 권위와 삶의 신비로운 진실을 전달해주는 존재이지요. 이 카드는 당신 스스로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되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많은 정보와 타인의 이야기보다는 내 마음 깊은 곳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라는 뜻입니다. 카드 속 고위 여사제는 겉에는 성직자의 복장을 하고 있지만 그 가운 아래에는 검정과 푸른빛 스팽글로 장식된 이브닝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성직자 가운 안에 숨겨진 이브닝 드레스는 경건함과 관능, 절제와 욕망이 모든 개인의 내면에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카드 속 고위 여사제가 들고 있는 두루마리 문서는 삶의 대본을 상징합니다. 이 삶의 대본에는 내가 어떤 역할로 살아갈지, 어떤 방식과 취향을 가질지, 또 내 의사를 어떻게 세상에 드러낼지가 담겨 있습니다. 인생은 남이 써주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써내려가야 하는 원고와 같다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인의 이마 위에 그려진 푸른 초승달은 영혼의 힘을 상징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은 푸른 초승달이 주는 고요하고 정돈된 영혼의 힘, 내면의 직관이 깊이 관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지요. 여사제 앞면의 고양이 상가 카드 왼편의 큰머리에서 뻗어나오는 긴 혀, 혀는 잠재되어 있고 내재되어 있는 유혹하고 싶은 삶에 대한 관능을 상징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달리타로의 고위여사제 카드는 삶을 경건하게 바라보되 나의 욕망과 본능을 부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직자와 같은 의식을 가지고 삶에 다가가면서 고양이와 같은 본능을 지닌 내면의 균형점을 유지하라고 조언해 줍니다. 달리의 고위여사제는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삶의 대본을 스스로 쓰고 있나요? 아니면 남이 정해준 기준 속에 갇혀져 있나요? 오늘은 유니버셜 웨이트와 달리 타로의 고위여사제 카드를 비교하며 유니버셜 웨이트의 고위여사제의 원래 의미와 다르게 달리타로에서의 고위여사제는 현대인의 스스로를 절제하고 수용하는 균형을 잡는 덕목을 강조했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타로 카드가 지닌 의미의 새로운 지점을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타로의 지혜와 사주의 명민함으로 여러분 삶에 사랑과 행복이 늘 머물기를 바라는 사랑과 행복의 이태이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